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열 개 동이 예정되어 있는 대단지 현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아홉 개 동이 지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추후에 한 개 동을 더 지어서 열 개 동이 완성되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열 개 동 대단지 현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단지길이에요. 예, 단지길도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차량 이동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지어질 건물이 아닌 이미 지어져 있는 것 중에 엑기스 타입입니다. 원래 분양이 끝났었지만 해약돼서 돌아온 엑기스 타입을 한번 안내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테라스 타입은 테라스 타입대로, 복층 타입 정말 엑기스입니다. 오셔가지고 가격도 예전 가격 그대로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저렴하게 좋은 집 구매하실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테라스 타입 그리고 복층 타입 영상을 안내해드리려고 나왔기 때문에 복층과 테라스 타입만 보실 수 있고요. 오시면은 기준층 타입도 같이 비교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같이 오셔가지고 기준층, 테라스, 복층 타입을 다양하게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해약돼서 돌아온 테라스 타입, 해약돼서 돌아온 복층 타입 각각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다양하게 테라스, 기준층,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오늘 복층 타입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층에는 일 호, 이 호 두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 요 사백일 호도 분양이 완료가 됐었던 현장인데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어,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왼쪽, 오른쪽 양 옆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보시면은 신발장 여유롭게, 어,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소파짜리입니다. 아, 소파짜리가 아니죠. <laughs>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자, 여기도 반대편, 여기 우산꽂이가, 우산꽂이가 들어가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두 칸은 매립선반입니다. 위아래에 나눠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발장은 양옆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은 총 여섯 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방들은 당연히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거실만, 거실만 포세린 타일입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넓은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일단은 여기는 대단지입니다. 단지가 열 개 동 되거든요. 예, 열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앞쪽이 단지길이에요. 예, 단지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막힘없는 남향집 찾으시고요. 뻥 뚫려 있는 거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지금 열두 시 거의 한 시, 한 시 정도 됐거든요. 한 시 정도에 햇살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막힘없는 남향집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네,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거실 넓기 때문에 실링팬까지 마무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막힘없이 남향, 햇살 잘 들어오는 집 찾으시면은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아트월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으로 마감이 들어가 있고요. 어라? 요건 뭐지? 어, 요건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요 뒤쪽이 복층 계단 올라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요 공간 어, 살짝 어, 거실을 침범을 했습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자, 이렇게 아트월 쪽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살짝 침범을 했고요. 그리고 예, 큰 차이는 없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입니다. 소파자리 여유롭게, 그리고 양옆으로 콘센트가 다 준비가 돼 있거든요. 양옆으로 콘센트가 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이쪽으로 아트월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아트월을 쓰시고 여기서 소파자리를 쓰셔서 고개를 돌리시면은 뻥 뚫려 있거든요. 근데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를 놓으시면은 고개를 돌리시면, 예, 이렇게 고개를 돌리시면은 조금 막힌 듯한 단지 view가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파자리는 양옆으로 콘센트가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편안하게 소파자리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에는 거실 폭이 무려 사 미터 오십입니다. 복층 구조기 때문에 삼, 사인 가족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거든요. 사천오백 거실 폭은 삼, 사인 가족, 친구 지인분들이 오신다고 하더라도요, 여유롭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준비 들어가고요. 거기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앞쪽에 별도의 식탁 자리까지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은 식탁 등을 앞으로 뺐습니다. 예, 식탁 등을 앞으로 뺐기 때문에 요 앞쪽 공간, 뭐 육 인용 식탁도 들어갈 정도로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으니 식탁은 앞쪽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에 싱크볼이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식탁으로 쓰기에는 살짝 불편합니다. 앞쪽도 또 수납 공간 준비가 돼 있고요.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녹색 톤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뒤쪽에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일 구는 가스렌지, 이 구는 인덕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가스 밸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가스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 쓰실 분들은 삼 구짜리 교체 시공해서 활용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주방창이 굉장히 파노라마 창처럼 길게 뺐어요. 거실창 당연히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 들어가고요. 싱크볼은 아일랜드 식탁의 대면형입니다. 설거지를 하시면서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고요. 편하게 티비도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는요, 하부장의 식기세척기, 그리고 키 큰 장으로 강파 오븐, 밥솥은 이렇게 당기시면은 밥솥자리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본 옵션은 강파 오븐, 식기세척기, 그리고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냉장고는 안 갖고 오셔도 됩니다. 예, 편안하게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어, 세탁기 건조기만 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여기도 한번 열어보면은 시스템 선반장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이제 세탁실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고요. 보일러실, 그리고 수도 배관이 우측으로 빠져 있습니다. 예, 우측에 세탁기 건조기를 준비해 주시고요. 앞쪽은 재활용품 편하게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주방 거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막힘없는 남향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안쪽에 독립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거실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하지만 방들은 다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에어컨 당연히 각 방마다 시공이 들어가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안방은 안방대로 여유롭게 침실로만 쓰시면 됩니다. 안방은 침실로만 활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부부욕실 앞쪽 공간에 화장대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예, 화장대 공간, 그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화장대는 부부욕실 앞쪽 공간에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안방에 침대와 예, 화장대를 같이 구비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이고요. 드레스룸 문은 없습니다. 아치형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 크게 뺐고요. 방 안에 방이 하나 더 있는 듯한 느낌으로 드레스룸 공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자, 안방 사이즈는 삼천사백에 삼천사백에 삼천사백이거든요. 그냥 무난하게 안방 쓰시고요. 침실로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앞쪽 공간을 화장대 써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거기 부부욕실도 생각보다 넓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마감 들어갑니다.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넉넉하게 부부욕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이 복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입구 양옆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어, 방은 방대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면서 안쪽에 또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자녀분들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방도 넓은데 아, 안쪽으로 깊숙하게 드레스룸 공간이 생각보다 깊숙합니다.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안쪽 공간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방 사이즈도 예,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방 사이즈도 작은 편은 아니에요. 침대 책상을 놓으신다고 하더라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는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이천구백입니다. 삼천삼백에 이천구백인데 안쪽 드레스룸 공간까지 여유롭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환기창은 없네요. 예, 환기창은 없지만 드레스룸 공간은 넉넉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세 번째 방인데요. 자, 세 번째 방 옆으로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죠. 자, 세 번째 방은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는, 들-, 들어갑니다. 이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옆으로 있기 때문에 이 복층 계단 밑에 공간이 이렇게 남아요. 그래서 좀 창고처럼, 예, 창고처럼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의 폭만큼, 복층 올라가는 계단 폭만큼 아래쪽 공간이 수납 공간으로 세 번째 방 옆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뚫어놨습니다. 그리고 방 사이즈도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자녀분 방 사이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세 번째 방 거의 동일한 사이즈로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자, 세 번째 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세 번째 방은 이천구백에 이천구백에 삼천백입니다. 이천구백에 삼천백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삼 종 가구 여유롭게 쓰시고요. 거기다가 안쪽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밑쪽 공간을 창고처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기준층에는 방이 세 개가 여유롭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녀분들 편하게 쓰시라고 두 번째, 세 번째 방 바로 옆쪽으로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당연히 준비가 돼 있죠. 안쪽에 코너 선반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예, 이렇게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마감 들어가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메인 욕실답게. 자, 기준층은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넓고요. 막힘없는 남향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 또한 일체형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복층을 한번 올라가 보시죠. 자, 복층은요, 어, 입구 들어오시면 복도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경사가 가파르진 않습니다. 그리고 예, 폭이 넓은 편은 아닌데 벽면을 잡고 천천히 올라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여유가 되시면은 손잡이 같은 거 하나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자, 복층을 올라오시게 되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복층 층고 높습니다. 제 키가 백칠십오입니다. 복층을 올라오게 되면은 저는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복층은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제가 키가 백칠십오거든요. 백칠십오인 저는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창문 굉장히 크게 잘 뺐고요. 복층 올라오면은 먼저 넓은 거실. 자, 거실이 굉장히 넓거든요. 예, 거실 굉장히 여유롭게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보조 주방 살짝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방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복층에는 거실과 방 한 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복층도 거실, 이 거실 폭을 사이즈 한번 제가 측정해 봐 드리겠습니다. 복층 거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사 미터 오십이고요. 저 옆쪽까지 폭은 자, 사 미터 오십에 사 미터 칠십. 굉장히 여유로운 거실을 복층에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복층엔 에어컨이 없습니다. 에어컨을 별도로 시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티비 단자는, 어, 이쪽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쪽으로 티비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뭐 보조 주방을 뭐 이 미니 인덕션, 뭐 가스레인지 이런 거 갖고 오셔가지고 뭐 라면도 끓여 드실 수도 있고요. 간단하게 씻을 정도 싱크볼 조그맣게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굉장히 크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에는 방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예, 복층에도 방이 한 개가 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방 사이즈 생각보다 큽니다. 자, 보시면은 복층 방은 여유롭게 따로 수납 공간은 요 아래쪽 공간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사이즈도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창문도 맞바람 다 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층의 첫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복층에는 조금 아쉽지만 방이 한 개밖에 없네요. 자, 방 사이즈는 삼천삼백에 삼천육백입니다. 웬만한 집의 안방만한 사이즈로 복층방, 그리고 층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편안하게 복층방 혼자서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층은 방으로 한 개 준비되어 있고, 뭐 거실도 방으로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거실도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으니 거실도 넉넉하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복층에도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밑으로 내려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고요. 어, 기존층에는 욕조가 없었는데요. 예, 복층에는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욕조가 시공이 들어갑니다. 예, 복층에는 욕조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예, 여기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욕조가 시공이 되기 때문에 폭도 넓어요. 편안하게 거의 복층 메인 욕실 용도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테라스죠. 테라스는 예, 거실 옆쪽으로 빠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테라스도 생각보다 큽니다. 자, 테라스를 한번 나가 보시면은 바닥은 인조잔디를 저희가 깔아놨습니다. 예, 인조잔디를 깔아놨고, 나오시게 되면은 외부로 수도배관도 준비가 돼 있네요. 전기 콘센트는 요쪽인데 요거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막아놨는데 전기 콘센트를 쓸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쪽은 남향, 단지 쪽 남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뒤쪽은 예, 파주 시내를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저쪽이 이제 운정 힐스테이트, 예, 스타필드가 들어가는 현장 중에 하나죠. 저 일 층으로 스타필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힐스테이트도 같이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테라스 구조는 어, 이렇게 여기 공간 살짝, 옆쪽 공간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이 남향이기 때문에 햇살 정말 잘 들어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이번에 해약돼서 돌아왔기 때문에 어, 요 해약 세대는 조금 빠르게 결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남향집 그리고 열 개 동 대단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막힘 하나도 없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